연말 무대? 연말 무대 에피소드 알려달라고요? 아무래도 기억에 남는 거는 애플 인트로 연습 때가 제일 뭔가 펜트하우스. 아, 뭔 말이야. <laughs> 펜트하우스 봤어요? 아, 발음주의. 펜트하우스 봤어요? 봤습니다. 시즌2 매우 기다립니다. <laughs> 그걸 또 캐치하지 마. <laughs> 좀 못 들은 척 해주세요. 아, 사람 말이란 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조심해야 돼. 아. <laughs> 아, 또 놀림거리 생겼다.